안녕, 난 카이. 몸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. 어둠이 필요해. 이, 이대로 멈출 수 없어. 이런... 이 정도로 지칠 줄이야. 한계인가? <laughs> 젠장! 너와 난 격이 달라. 금방 따라잡아주지. 방심했나? 채, 부끄럽군. 쉽지 않군. 실수일 뿐이야. 여기서 멈출 수 없어. 내게 다시 패배란 없을 거다. 너무 좋아하지 마라. 이번뿐이야. 왜 탈락이지? 이건 내 실력이 아니야. 채, 인정할 수 없어. 제대로 좀 해줄 수 없어? 창피하군. <laughs> 겨우 이 정도인가? 난 너희들과 존재 자체가 다르다. 난 소원의 돌이 필요할 뿐이야. 난 아직 전력을 다하지 않았어. 날 원망하지 마라. 내게 걸림돌이 되지 말아줘. 내 이름은 카이. 어둠의 아이. 모두 비켜! 너희들의 어둠은 곧 나의 생명. 좋았어! 어둠의 기운으로 서서히 채워주마. 언제까지 그렇게 달릴 거냐? 얼마나 더 천천히 달리란 얘기지? 이게 바로 나, 카이다. 이 정도론 기쁘지도 않아. 좀 더 빨리 달려보지 않겠어? <laughs> 내 눈앞에서 사라져줘. 내가 고마워해야 하나? 난 바람처럼 빨라. 내 힘을 억누를 수 없군. 받아라! <laughs> 피해봐. 그래, 인정해주지. 날 내버려둬! 다들 피하는 게 좋을 거야. 더, 더 이상 날 제어할 수 없어. 모두 내 곁에서 도망가! 싫어! 어둠이 날 삼킬 것 같아! 어둠이, 어둠이! 채! 사라져버려! 뭐냐 이것들은! 바쁘단 말이야! 이건 뭐야! 너 잘해야 돼! 자, 자, 하, 예. 아, 자, 예. 멋진데! 방해하지 마! <laughs> 너희들도 나와 뜻을 같이 하겠어?